그날이 되면, 그날이 되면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들을 위해서 보혈의 샘이 열린대요. 할렐루야. 아멘. 언젠가 주님 오시기 전에 민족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인들이 회개할 것을 스가랴 선지자가 십삼 장 일 절에 예언하고 있거든요. 물론 저 마지막 때 돌아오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주님의 마음을 무엇을 아프게 하는지 나부터 돌아보고 가정적으로도 회개하고 교회적으로도 회개하고 도시적으로도 회개하고 국가적으로 회개해서 우리 하나님의 그 갈증이, 우리 예수님의 갈증이, 목마름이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삶을 오늘 살아드리고 또 그런 삶을 살겠다고 결단한다면 오천칠백팔십오 년 유월절 새벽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주의 음성을 바르게 들은 우리라 할 수 있겠죠.